자, 얘들아, 이제 우리 직선방정식에서 이제 마지막 주제야. 자, 점과 직선까지 거리라는 주제거든? 응. 어, 뭐, 자, 여기 그림에도 있지만, 뭐, 살짝 다시 한번 여기에다 좀 설명을 한다면, 자, 야, 직선 L이 이렇게 있었어. 직선 바깥에 점 A, 점 P가 이렇게 있었어. 어, 엑스 원, 와이 원이라고 할게. 자, 그러면 이 점하고 직선까지 거리라는 거는 이 점에서 직선에다 뭐 내린 거니? 어, 수선의 발을 내린 거지? 자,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 피에이치의 길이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? 거리라고 하고, 보통 거리는 D라는 문자를 좀 많이 써. 응? 자, 그러면 이 D라는 거는 이제 어떻게 찾, 이 점과 직선까지 이 거리 D는 어떻게 계산할 것이냐. 그지? 공식으로 나와 있는 거야. 자, 공식이 여기 책에 이렇게 되어 있죠. 응? 어, 증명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, 증명은, 야, 얘들아, 요 H라는 수선의 발 점을 찾아요. 어떻게 찾냐면, 요 피에이치하고 L이 무슨 관계야? 수직 관계지? 그지? 그리고 이 H라는 점은 또 L 위에 있지. 어, L, L이 지나가는 점이잖아. 그지? 어, 해서 그걸 연립해갖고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써서 이제 정리하는데, 그 증명 과정 자체가 길고 복잡해. 그래서 보통 선생님들이 증명을 안 해. 대신 뭘 알려주냐? 어, 저거를 이제 공식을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줘. 음, 그럼 적용하는 방법은 좀 아셔야 되겠지, 그지? 자, 요 직선 L이, 자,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C는 영이야. 즉, 무슨 꼴이니? 방정식 꼴이지? 그러니까 한쪽을 영으로 만들어야 돼. 어? 자, 그러면 거리 D는 공식이 어떻게 되냐? 자, 잘, 잘 봐봐. 루트. 이 직선의 엑스와이 계수 있지? 그거 제곱의 합분, 제곱의 합이야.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. 그 다음 뭘 씌우냐면 절대값을 씌워요. 이렇게. 자, 절대값을 씌우고 이게 핵심인데, 이 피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이 직선에다가 대입해. 어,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. 에이엑스 원 더하기 비와이 원 더하기 C라고 나오겠죠? 음, 이게 공식이야. 자, 요게 요거야. 음. 자, 예를 들어볼까? 어, 예를 들어보면 우리 뭐 이 콤마 삼 하자. 자, 그리고 x 플러스 y 빼기 일은 영이라는 직선이 있었어. 이 점 P에서 이 직선 L까지의 거리를 구하래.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루트 a제곱 b제곱, 그러면 일 제곱 일 제곱, 그 다음 절대값에 이 점을 이 직선에다 뭐 한다? 대입한다. 이 더하기 삼 빼기 일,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뭐 분의야? 루트 이분의 사지?
그죠? 어, 유리화하면 이 루트 이가 되겠지? 뭐 이런 식으로 찾는 거야. 음. 자, 근데 만약에 여기 엑스 원, 와이 원이 원점이래. 요 P점이 원점이래, 원점. 야, 그러면 원점을 여기에다가 이 점을 뭐 해버리면? 대입해버리면 뭐만 남아? 절대값. C만 남지. 어, 그게 이거야. 책에 있는 요 두 번째 식. 그죠? 어, 뭐 이거 외울 필요 없겠지. 첫 번째 것만 외우면 돼. 똑같은 식이잖아. 응? 얘들아, 이해 갔어? 응? 응. 자, 하고서 우리 필수예제 어, 오 번으로 바로 갑시다. 응, 필수예제 오 번 바로 풀게. 어. 어, 너희들 이제 공식 한번 봐. 어, 선생님 적용하는 거 한번 보시고, 어, 너희들도 따라서 그냥 공식 적용하시면 될 거야. 어. 자, 첫 번째 문제 어떻게 돼 있냐면, 자, 이 점과 이 직선까지 거리가 얼마래? 이래. 그지? 자, 그때 양수 A 값을 구하세요. 뭐 그냥 어, 우리 공식 적용하면 될 것 같아. 음. 자, 공식 적용합시다. 루트. 자, A제곱, B제곱. 그러니까 사 제곱. 그지? 뭐 마이너스 삼 제곱해도 뭐 삼 제곱하고 똑같잖아. 이해가지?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부호는 의미 없고. 자, 절대값 씌워주시고 이 점을 여기다 그냥 뭐 한다고 생각하면 돼? 어, 대입한다고 생각하면 돼. 자, 그러면 뭐가 되니? 사 에이 마이너스 구 더하기 삼이 되겠지. 근데 걔가 뭐 나와야 돼? 이가 나와야 돼. 야, 그러면 얘 얼마야? 분모가 오지. 어, 그럼 곱하면 십이죠? 자, 그럼 절대값 사 에이 빼기 육이지. 자, 얘가 십 되면 되는 거야? 얘가 이해 갔니? 자, 그러면 사 에이 빼기 육이 절대값 요거 없애주면 뿔마 십이잖아. 그지? 야, 절대값이 십 되는 건 플러스 십 마이너스 십밖에 없잖아. 어? 자, 근데 여기에서 A가 무슨 수래? 양수래. 그러면 A가 양수면 여기 마이너스면 음수 나올 거 아니야. 넘어가봤자. 그지? 그러니까 뭐였다는 거 알 수 있어? 그치? 플러스였다는 거 알 수 있고. 자, 그럼 사 에이가 얼마야? 십육. 그러면 A는 얼마다? 사구나. 음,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지, 그지? 자, 이해 갔어? 음. 자, 그 다음 우리 이제 이 번 문제로 갈게요. 이 번 문제.
자, 두 번째 문제. 자, 두 번째 문제도 여기 밑에다 풀게. 자, 이 직선하고 뭐 하면서? 어, 수직하면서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뭐이? 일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. 자, 일단 이 직선하고 뭐 하냐면 수직해. 그럼 얘 기울기가 y 요거 마이너스 사 와이 넘겨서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, 그지? 어, 기울기가 뭐 돼? 마이너스 어, 사분의 삼이 될 거고. 자, 그럼 우리가 찾는 기울기는 m이라고 놓고 곱해서 뭐 나와야 돼? 그지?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돼. 그러면 m은 뭐가 돼?
삼분의 사.
어, 삼분의 어, 사가 되겠죠. 그지? 이거 역수. 응? 응. 자, 그러면 우리가 찾는 직선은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y는 삼분의 사 엑스 더하기 내가 k라고 놓게. 자, 근데 이 직선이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얼마래? 일이래. 그지? 어, 자, 그러면 우리 점과 직선 거리 공식 하려면 다 한쪽으로 넘겨야 된단 말이야. 삼분의 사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얼마? 영이야. 자, 그리고 바로 우리 거리 공식 써보자. 응? 자, 루트. 자, 어떻게 돼? 이거 제곱하면? 어, 분수가 좀 그런가? 구분의 십육이야. 이거 제곱하면 일이지. 자, 절대값에 여기 원점 집어넣어봤자 뭐야? k죠. 영, 영 집어넣으면 k밖에 안 남잖아. 그지? 그럼 걔가 얼마 나와야 되냐면 이거 거리가 일이 나와야 돼. 여기까지 되니? 음. 야, 그러면 이거 분모 이쪽에 뭐 해버리면 돼? 곱하면 되지. 그럼 절대값 k는, 자, 요거 곱하면 요거 루트 뭐 되냐면 구분의 이십오 돼요. 어? 야, 구분의 이십오가 얼마야? 어, 삼분의 오. 자, 그럼 따라서 k는 뿔마 삼분의 오가 되겠지. 그지? 어. 자, 그러면 k 값이 두 개니까 직선 두 개 나온다는 얘기지? 어? 어. 자, 어, 여기다 쓸게. 자, y는 삼분의 사 엑스, 한 번은 플러스, 어이구, 씨. 또 부러져. 이거 파란색, 이거 문제가 있는 거야, 파란색. 자, y는 또 삼분의 사 엑스, 그 다음 뭐? 마이너스 삼분의 오. 자, 요렇게 두 개가 정답이 되겠지. 이해 갔니? 응.
음, 자, 다 비슷한 흐름의 그냥 문제인 것 같아. 자, 너희들한테 좀 풀 시간을 드릴게요. 어, 오 다시 삼 번은 일단 정점 찾는 거야. 정점 찾아서 이제 푸는 거니까 그래도 너희들 할 수 있을 것 같아. 자, 잠깐 시간 드릴 테니까 어, 자, 풀어봅시다.